Hola todos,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한상욱입니다. 네, 오늘은 금강품새의 주요 동작 그리고 감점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앞팔목 몸통 헤쳐막기입니다. 기준점은 양팔이 가슴 앞에서 교차하여 헤쳐막습니다. 엑스맨 같이요. 다음 끝점으로 어깨 높이, 어깨 간격으로 막아줍니다. 모든 헤쳐막기는 움직이는 발의 손이 밖에서 교차하여 막습니다. 다음 감점사항으로는 막기 시 양손을 앞으로 치는 듯이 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노크하듯 말이죠. 다음 동작은 바탕손 턱치기입니다. 바탕손 턱치기의 기준점은 시작점이 장골능이고 끝점으로 바탕손의 높이는 턱 높이, 손끝은 사십오 도입니다. 이어서 감점사항은 손바닥이 위로 오는 경우입니다. 사 달러. 다음 동작은 손날 몸통 앞막기입니다. 손날 몸통 앞막기의 기준점은 막는 손과 딛는 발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번엔 안 해요. <laughs> 또한 손날 앞막기 시 막는 손이 몸 중심선에 있어야 합니다. 다음 감점사항은 막기가 몸 중심선 밖에서 멈출 경우와 손날 앞막기 시 손과 발이 일직선상에 있는 경우, 마지막으로 손날 앞막기 후 손날 앞막기 한 손을 풀지 않고 당기는 경우입니다. 다음 동작은 금강막기입니다. 금강막기의 기준점은 아래막기와 얼굴막기를 서서히 동시에 교차해야 합니다. 다음은 감점사항입니다. 금강막기가 몸의 측면의 선을 벗어나는 경우입니다. 다음 감점사항은 당기는 발을 바닥에 끌면서 들어올리는 경우입니다. 다음 동작은 학다리서기입니다. 학다리서기의 기준점으로 중심발은 주춤서기 높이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붙이는 발의 발날등을 무릎 안쪽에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붙입니다. 또한 든 발의 무릎이 앞을 향하도록 조여야 합니다. 다음 감점사항은 서기에서 무릎이 펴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든 발의 내측이 지지축 무릎 내측에 붙지 않는 경우와 무릎이 벌어지거나 무릎 위에 걸치는 경우, 그리고 뒷발을 먼저 돌리는 경우와 발을 끌어서 들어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동작은 큰 돌쩌귀입니다. 높이는 명치선과 가슴선 중간이고 위아래 주먹이 일직선상에 놓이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손은 가슴과 세운 주먹 하나 간격으로 둡니다. 감점사항은 큰 돌쩌귀한 위아래 주먹이 일직선상에서 지나치게 벗어날 경우입니다. 다음은 돌아 큰 돌쩌귀입니다. 주춤서기에서 중심의 높이를 변화시키지 않고 돌아야 합니다. 또한 축 회전 시 한 발 간격으로 회전해야 합니다. 다음 감점사항은 작은 돌쩌귀로 도는 경우와 축 회전 시 제자리 회전 또는 한 발 간격 이상으로 회전할 경우입니다. 마지막은 산틀막기입니다. 양팔목이 인중 높이에 있어야 하고 허리를 이용해 발날로 짓짖어야 합니다. 짓짖는 발은 지지발을 무릎 이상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시선은 진행 방향을 봐야 합니다. 끝으로 감점사항입니다. 두 주먹이 머리 위 또는 턱 아래로 가는 경우입니다. 또한 등주먹치기로 표현될 경우와 허리를 이용해 발날로 짓짓지 않을 경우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